아래 그림은 5차 다항함수 fx의 도함수이다. F prime, 5차에 대한 prime을 주어놨고, 그 다음에 뭐 값들은 눈에 보이는 형태고요. Fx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극값을 갖는다. 기역은 어떻습니까? prime이 0 될 때 극값 가질 텐데 prime이 0이 되면서 부호가 바뀌게 되는데 이 점하고 이 점은 확실히 알겠는데 얘는 부호 안 바뀌었죠. 변곡점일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밖에 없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4에서 6 사이에서 x1, x2에 대해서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거는 짧게 간단하게 두 가지만 한번 그려보고 생각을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점 이런 정도 해볼까요? 볼록함수랑 오목함수를 가지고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함수값 표현, 여기도 마찬가지로 넘어갔나? A, B, A, B, 그러니까 둘 다 fx다라고 보면 gx 할까요? 여기는 GA, GB, 여기는 FA, FB. 좌변 흰색에서는 여기 중점이 2분의 a 더하기 b인데 2분의 a 더하기 b에서 함수값 찾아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2분의 a 더하기 b에서 함수값 찾아보면 이런 형태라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 부분은 2분의 a 더하기 b x좌표에 대한 중점 2분의 a 더하기 b, 여기에서 함수값은 당연히 f의 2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f의 지금 여기 좌변 표현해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얘 둘을 연결을 해서 여기가 중점이니까 여기서부터 이걸 만약에 쭉 더 올리게 되면 여기서는 쭉 더 올라왔네요. 그 다음에 여기랑 만나는 지점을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여기서 만나는 지점을 쭉 연결을 해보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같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같은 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다다다다다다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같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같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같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맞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죠? 이건 함수값이 중점인 거잖아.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노란색 부분에 여기서 만나는 이 지점은 뭐가 되느냐면 함수값에 대한 평균 FA랑 FB가 되고, 그 다음에 요 점은 함수값의 중점이니까 2분의 G에 여기는 F 적어놨네요. GA 더하기 GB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색깔을 맞춰줍시다. 감이 옵니까? 이 식은 뭐를 말하고 있는 걸까? 위로 볼록이냐 아래 볼록이냐에 대한 표현이겠죠. 지금 그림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위로 볼록 함수는 뭐가 함수값이, 중점의 함수값이 더 위에 있어요. 함수값의 평균보다. 왜? 위로 볼록하니까. 그래서 얘는 F의 중점의 함수값이 눈으로 볼 때 더 위에 있습니다. 뭐보다? 함수값의 평균보다. 그 다음에 gx는 아래로 볼록이죠. 여기에서는 함수값이 더 작죠. G에 대해서 2분의 a 더하기 b, 얘가 더 작더라. 뭐에? 뭐보다? 함수값의 평균보다. 그렇다면 지금은 여기서 비교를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gx 그림이 돼야만 되는 거죠. 얘는 아래로 볼록이냐, 4에서 6 사이에서는 아래 볼록이냐라고 물어보고 있는 건데, 자, 이거를 보면 안 되죠. 요거는 뭐냐 그러면 prime입니다. 이거는 fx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게 지금 이거 성립한다라고 한다 그러는 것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fx가 아래로 볼록, 아래 볼록인가요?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은, 아래 볼록이라면 2'이 어떻게 됩니까? 아래 볼록이면 f의 2'이 2'x가 양수가 되면 아래 볼록이죠. 아래 볼록이라는 말은 2'이 쭉 기울기가 점점 점점 증가하는, 기울기가 prime이 점점 점점 증가한다가 2'의 정의니까 2'이 양수가 된다. 그래서 2'이 양수가 되는 것을 어떻게 판단합니까? 여기에서 prime에서 prime 기울기가 2'이잖아요. 여기서는 기울기가 뭐가 됩니까? 양수죠. 4에서 6 사이에서는. 그러니까 니은은 맞는 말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prime x의 4에서 6에서의 기울기가 2'인데 2'이 양수냐. 이 부등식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 그러면 니은은 한 뭐 10초도 안 걸려서 답을 찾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혹시 이거 지금 처음 보지는 않겠지만 기억 속에서 사라졌다 그러면 반드시 기억을 해두세요. 암기, 이거 부등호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암기하기가 헷갈릴 거 아니야. 그래서 그냥 그려봐. 둘 중에 한 개만 그려봐. 한 개만 그려가지고 얘랑 얘를 비교를 해봐. 후다닥. 이건 몇 초 걸릴까? 좌표축 대충 그리고 AB 잡고 위로 볼록도 그린 다음에 아, 여기는 중간에 중점의 함수값이 더 크네, 여기보다. 그러면 이렇게 부등식을 찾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나와 있는 부등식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오, 얘랑 부등호가 반대네. 그럼 내가 그린 그림이 아닌가 보다. 이 판단 자체가 한 이렇게 찾아볼 내용만 안다 그러면 10초 안에는 판단이 가능할 거 아니야. 그렇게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니은은 일단 아래 볼록이냐라는 걸 알게 된다면 2'이 양수인가를 생각을 해보자. 2', prime이 그래프가 주어져 있다는 걸 감안을 해서 찾아보면 기울기가 다 양수네. 그래서 니은은 맞는 말이다. 그 다음에 디귿 f', f0이 0일 때 5차 함수 f0이 0일 때 양의 실수 a에 대해서 그래프와 fa 그래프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극대는 0이다. F0은 0이다. 원점을 지나고 노란색 여기다가 fx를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곡선으로 이쁘게 그려야 되지만 바로 직선으로 조금 원점 지난다 했고 0이 조금 왼쪽까지는 얘는 감소하는 거잖아. 맞죠? 감소하다가 여기 0의 조금 왼쪽인 이 부분에서부터 증가를 할 겁니다. 그러면 증가를 하면서 원점을 지나가야 되니까 어디까지? 여기서 여기까지는 계속 증가할 겁니다. 요 정도로 찍어볼까? 여기랑 원점을 쭉 요 정도까지. 그 다음 요 노란색 점의 왼쪽 부분에서는 감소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원점 지나도록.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는 변곡점 애매하네요. 여기에서는 꿈찔했다가 꿈찔했다가 변곡점 됐다가 다시 증가하겠죠. 붕 올라가다가 요 부분에서 다시 음수로 감소하는 뭐 이런 정도 형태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너무 올렸네. 계속 뭐 이해는 할 수 있겠죠. 아니다. 조금만 끌어낼게요. 자, 여기서 원점을 지나고 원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계속 증가를 할 텐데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여기에서 움찔하고 여기까지 계속 증가를 하다가 쭉 내려가는 이런 형태로 생각을 해보면 A 표현하려니까 조금은 극단적인 그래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런 그림에서 양의 실수 A에서, 자, 양수 A에 대해서 함수값이 양수 A랑 두 점에서 만날라 그러면 눈으로 볼 때도 한 개밖에 없죠. 여기에서 무조건 생길 테니까 얘가 A가 되는 그 경우일 거 아니에요. 이 경우에만 두 점에서 만나겠죠. 그렇다면 극대가 된다는 참이 맞는 말이 돼야 돼요. 그림은 내보다 훨씬 잘 그렸네. 그래서 fx 그려봤을 때는 그 다음 디귿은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죠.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고. 그래서 니은 디귿이다. 4번은 이렇게 마무리합시다.